와우. 저기 뭐지? 거기 누구야?
아, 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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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. 어? 푸름아, 너 얼굴에 뭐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어?
진짜?
아, 이리 와봐. 오빠가 닦아줄게.
응.
자, 여기도 묻어있고, 여기도 묻어있네?
아, 이제 다 닦였어?
아, 잠깐만. 너 오늘 세수 안 했어? 어, 왜 이렇게 뭐가 많이 묻어있지?
아, 진짜 오늘 세수 안 했더니 뭐 많이 묻었나 보네.
아이, 걱정하지 마. 오빠가 다 닦아줄게. 자, 아이, 다 닦았다. 아, 얼마나 이뻐.
<laughs>
오빠 나갔다 올게.
알겠어. 아이, 진짜 푸딩 오빠 있어서 다행이다. 이렇게 더러운 거 묻히고 밖에 돌아다닐 뻔했잖아. 그래도 이쁘다니까 뭐. 아이, 오빠 있어서 이런 건 좋네. 나도 나가야지.
아, 노래 좋다.
색다른 오빠. <laughs> 여다름 어디 갔어요?
푸름아, 너 얼굴이.
아, 얼굴이 이뻐졌다고요? 저도 다 알아요. <laughs>
아, 그래. 엄청 이뻐. 아주 마음에 들어.
뭐야. 나 오늘 엄청 이뻐졌나 보네. <laughs> 아이, 참나. 스미스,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오늘 혹시 음식물 쓰레기 먹어서 그래? 와와와. 저기 뭐지? 거기 누구야?
<laughs> 푸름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얼굴이 새까맣게 돌아다니고 있겠지. <laughs> 생각만 해도 너무 웃기다.
아이, 푸딩 오빠 이게 뭐야?
<laughs>
아, 진짜. 아, 이런 건 뭐든지도 모르고 돌아다니다가 똥그리 언니한테 장피만 당했잖아. 이쁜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거울을 잘 보고 다녀야지. 야, 그리고 네가 멧돼지인데 뭐가 이뻐?
멧돼지도 이쁠 수 있거든. 아, 진짜 뭔 소리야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왜 그래, 색다름? 여다름이 레인보우 괴물한테 당했어.
뭐? 여다름이?
레인보우프렌즈 새로운 빌런이 나타났어. 이번엔 어마어마한 괴물이야.
레인보우 괴물들이 또 나타났다고?
빨리 나가보자.
다들 모였군.
뭐야, 이번엔 블랙이야?
뭐야, 처음 보는 괴물인데.
맞아. 나는 레인보우 괴물 중에서 어둠 중에 어둠, 빌런 중에 빌런, 레드의 아빠 블랙이다.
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하네.
원래 니들 다 한 번에 잡을까 했는데 그럼 너무 재미없잖아? 그래서 내가 미션 하나를 주려고. 제한 시간 내에 미션을 완료하지 못하면 저렇게 될 거야.
어떡해, 여다름.
여다름, 걱정하지 마. 우리가 미션 해결하면 된다고.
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?
이 웃짜가족 옥상과 집안 곳곳에 퍼즐을 숨겨놨어. 그 퍼즐들을 모두 찾아서 글자를 조합하면 여다름을 풀어줄게. 글자 퍼즐은 총 4개. 열심히 찾아보라고. <laughs>
방이 왜 이렇게 깜깜하지?
푸름아, 빨리 불 켜봐.
오빠, 불이 안 켜져.
아, 블랙이 집안의 전기를 다 끄는 것 같아.
아, 그럼 어떡하지?
아, 손전등을 쓰면 되잖아.
아, 글자 퍼즐이 어딨다는 거야? 여기! 책에서 찾았어!
나는 벽에 붙어 있었어. 아싸, 총 2개 다 찾았다.
에이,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어! 에? 아싸, 하나 찾았다. 아, 근데 나머지 하나 어디 있는 거지? 에? 뭐야? 여다름 혼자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? 아, 뭐지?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? 아, 이거 떼달라고? 에. 아, 어, 아, 찾았다. <laughs> 에?
색다른 오빠, 내가 아주 놀라운 걸 알았어.
뭐 놀라운 거 그게 뭔데?
기대봐.
에?
와와와와와와와와.
좋았어. 블랙!
우리 다 찾았어.
다 찾았단 말이지. 어디 한번 볼까? 뭐야, 왜 아무것도 없어? 니들 당장 나와. 감히 블랙을 속여?
에, 블랙! 네가 가장 무서워하는
빛이다!
야! 예!
아! 우리가 쫓아낸다!
여다름!
근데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게 안 거야? 그게 말이지.
<laughs> 네 친구들이 널 구해줄 수 있을까?
이 푸딩 오빠 어딨어, 푸딩 오빠! 이 정말.
<laughs> 어? 분명 어딘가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이상하다.
푸름이 얼굴이 검정색이 칠해져 있으니까 푸름이를 못 알아보는 것 같더라고. 와와와와.
다행이다. 여다름 네가 알려줘서 우리가 구할 수 있었어.
그니까 다행이다.
근데 아까 우리가 모은 글자 카드에는 뭐라고 쓰여 있는 거지?
어? 두부 자고 두부 굽고 잔다는 건가?
뭔 소리지? 아니라 이거 아닌가? 보고 두자. 보고 두자?
보고 둔다는 건가?
에?
어?
왜 그래? 두고 보자. 두고 보자라는 거였어!
아, 무서워!